예, 예.
일단 어쨌든 사고가 굉장히 크게 나셨어요. 지금 어쨌든 좌회전을 해서 원래 그 공사 현장으로 들어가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, 네, 마지막 좌회전 차선에서 흰색 밟고 이제 밟고 계신데, 네, 뒤에서 화물차가 꽝 하고서 이제
예, 예. 예, 예. 뒤에서 받은, 뒤에서 받은 게 앞에를 받아버렸다니까요.
아, 앞에로 그 앞쪽,
앞, 저, 앞에 그 차, 저, 삼, 사축으로, 축 사이로 내 차 앞을 받았어요.
네.
저, 운전대 그, 저, 코너를.
운전대 쪽을 팍 앞쪽을 받아버리신 거고, 그 차는 그 힘을 이기지 못하고.
힘, 그, 예, 거기서 저걸 그 힘에 의해서 내 차 받은 힘에가 아니고 지가 달리는 그 속도에 못 이겨서 그 옆에 서 있던 차를 세 대 받고 또, 또 돌아가면서 앞에 있는 차 두 대를 또 받았어요.
네네네네네. 네, 잘 알겠습니다. 결국 일곱 대나 지금 사실 사고가 난 상황이네요. 네, 옆에 지금 김기훈 변호사님 함께하고 계시니까요.
예, 예.
어, 어떤 식으로 좀 대처를 하면 좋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예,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예, 예.
예, 예.
이게 지금 차 사고 난 게 그 선생님 그 운전 어, 운전석 쪽, 그 다음에 상대방도 운전자 쪽 어, 이렇게 서로 부딪힌.
예. 예, 운, 운전석 쪽 삼, 사축 사이요.
아, 예. 그러면은 지금 사고 난 지점이 이제 좌회전을 했을 때 그 교차로에서 중앙 지점이 있잖아요.
예.
중앙 사, 교차로니까 그 중앙 지점에서 좌에서 더 가서 사고 났나요?
예, 중앙,
중앙 지,
그, 그러니까 이 팔 차선 도로인데 맨 끝 차선 있잖아요.
예, 맨 끝에 차선.
맨 끝 차선 흰, 흰 선을 내 차가 물었어요. 내 차 앞바퀴가.
아, 아, 그러면은 그 좌회전 그 중앙 교차로의 중앙 지점을 통과하지 않고 맨 끝에
다 통, 다 통과를 해가지고, 다 통과를 해가지고 현장에 마지막 차선을 물고 그 차가 위에서 내려와서 박아버린 거라니까요.
아, 다 통과해서 아, 그러면은 그 방금 전에 운전사 운전자 쪽을 어, 쳤다고 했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 예, 그럼 그 차도 운전사 쪽을 부딪혔겠네요.
예, 예. 그렇죠. 운, 운전석 쪽, 저, 삼, 사축 그, 다이, 저, 적재함으로 박았어요.
아, 예, 그러면 선생님은 좌회전 했던 거고 그 차는 그 차는 직진했던 직진한 예, 그렇게 됐군요.
나는 자유, 예, 예. 직진했던 거고, 예.
그러면은 그 지금 상대방 차가 중앙선을 넘어온 겁니까?
예. 중앙선은 안 넘고요.
예,
그러니까 중앙선은, 저, 넘을래 넘을 수가 없어요. 가운데가 버스 중앙차로를 해놓고 거기를 막아놨으니까, 그 옆으로 거기 공, 저, 저, 노가다 온 사람들이 차를 쫙 세워요.
예, 예.
쫙 세워놓으니까, 누가 이제 아직 도로로 저거가 안 돼 있으니까 쫙 세워놓으니까 나도 거기를 빨리 못 가고 그, 저, 맨 끝 차선에서, 저 우측 맨 끝 차선에서 좌회전을 해가지고 그 중앙 그 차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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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 차로를 지나서 맨 끝 차선 흰 라인을 물고 그놈 위에서 와서 때려버렸다니까요.
아, 예. 그러면 중앙, 교차로의 중앙 지점을 선생님 입장에서 넘었네요. 운전,
넘었죠. 내 차는 완전히 다 넘어왔죠.
아, 예, 그러면은
예, 예.
그 도로 폭이 지금 서로 앞 선생님 차는 좌회전하고 상대방은 직진하면서 이렇게 됐는데 서로 도로 폭이 어떻게 되던가요?
예, 예.
서로 팔 차선이었어요?
팔 차선인데 가운데 버스 차로를, 저, 저, 두 개의 차선을 막아서 버스 차, 중앙 차로도 만들어 놓고 거기를 아직 개통이 안 됐으니까 막아놨어요. 차가 못 들어가게.
예,
그러니까 그 막아놓은 그, 저, 저, 마, 마마콘이라든가 꼬카콘이라든가 그걸로 쭉 막아놨는데 그 옆으로 차들이 서 있어요. 저, 승용차들이 그, 노가대 온 사람들이 거기다 차를 갖다 세워놓고 현장에 거기다 다 아파트 저 신축공사장이니까 들어가려고 들어가느라고 다 거기다 세워놓고 가요.
예, 예. 그러면은 선생님 차는 팔 차선, 상대방 차선도 팔 차선이었어요?
아니 저 내가 좌회전에서 나는 맨 그 차선 물어서 그 차도 맨 그 차선에서 내려다가 그 가차선 저, 저 인도 쪽으로 승용차들이 서, 쭉 서 있으니까 내 그걸 안 받으려고 내 차를 꺾어 라인을 꺾어서 내 차를 받으면서 그 승용차를 다 쳐버렸다니까요.
아, 그러면은 지금 경찰 입장에서는 앞에서 그 정면에서 그 가해자, 그 상대방 차량이 내려오는 거를 못 보고 어, 좌회전하지 않았냐 아마 이런 취지인 것 같아요.
예, 예. 예. 예.
경찰은 입장에서는.
예.
그리고 지금 이제 선생님 입장에서는 그 상대방 차량이 오십 킬로미터인데 너무 빨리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사고 지점까지 차가 내가 좌회전할 때까지 올지는 몰랐다 이런 입장이신 것 같아요. 맞나요?
예, 내가 좌회전을 하면서 그쪽을 봤거든요.
예.
그런데 차가 안 보였어요. 아무것도 안 왔어요.
아무것도 안 왔고, 예.
예, 그래서 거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앞이 갑자기 크락션도 누르지도 않고 앞이 갑자기 깜깜해지더라고요.
예.
그래 브레이크 때리며 와, 이 저, 저, 저걸 하며 저걸 해가 됐어요. 그, 그 차가 이제 내 차를 받으면서 타이어 터진 소리 내가 정신을 잃었어요.
어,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를 좀 보니까, 어, 선생님 같은 경우에 좌회전을 했는데 그 좌회전, 만약에 그 신호등이 있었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신호등 있는 그 정지선 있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
그 정지선에서 좌회전을 했, 했을 경우 그 정지선으로부터 어, 그 사고 난 지점, 그 상대방이 그 직진했을 경우에 그 정지선의 지점 거리가 비교가 되잖아요.
예. 예. 예, 예.
상, 가해자가, 그러니까 상대방 차량의 정지선에서 온 거리하고 지금 선생님께서 좌회전할 때 그 정지선에서 부딪힌 지점, 이 거리가 지금 아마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예. 예.
근데 방금 전에 이제 교차로에서 중앙 지점을 기준했을 때 중앙 지점을 넘어서 사고 난 거를 봐서는 어, 정, 그 지금 선생님께서 훨씬 더 마- 그 정지선부터 많은 거리를 간 것으로 보여져요.
예. 예. 예, 예.
예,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고 지점을 정확하게 어, 위치를 교차, 그 교차로에서도 팔 차선가 되게 넓, 많이 넓잖아요. 그 지점, 예, 그렇죠.
예, 팔 차선이니까 넓죠.
그 지점을 특정을 한 다음에 내가 좌회전에, 좌회전 출발한 정지선으로부터 거리, 그 다음에 상대방이 직진했을 때 정지선부터 거리를 비교해서 경찰관한테 예, 자료를
예. 예, 그, 그러니까요. 제가 저 일곱 개 차선을 넘어서 팔 차선인데 일곱 개 좌회전을 해갖고 일곱 개 차선을 넘어서 마지막 차선 흰 선을 앞 일- 일축이 물고 있었어요. 사고 난 지점이.
예, 그래서 예.
그, 그래, 그, 그, 위에서, 저, 나 받은 차가 오다가, 그, 인도 쪽으로 승용차가 쫙 서 있으니까 내 차하고 이제 그, 그 틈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 틈으로 삐질라고 저걸 하면서 내 차 때리면서 그 승용차 다 밀어버렸어요.
예, 맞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좌회전을 한참 한참 전에 했는데 그 차가 상대방 차량에 갑자기 직진으로 세게 속도를 높여서 들어왔기 때문에 나는 못 봤다는 말씀이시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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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예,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또 증인이 있- 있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예, 예, 예.
예, 그 분한테 이렇게 어, 글자로만 이렇게 진술서 써도 좋지만은 그때 상황을 좀 그림으로 그려서 아니면은 그 현장에 사진을 찍어가지고 사진 위에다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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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어, 색, 색연필로 이렇게 포토샵 작업을 해가지고 어떻게 사고가 났는지 구체적으로 어, 어, 증인 진술서를 꼭 그 진술서는 증- 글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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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사진에다가 이게 포토샵 작업을 해서 진술서로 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때 사고가 어떻게 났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, 사진 같은 걸 첨부해서 경찰서에 갖다가 내면은 좀 도움이 될 거예요.
예, 예. 예,
그냥 이 사람 내 증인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모든 것이 수사가 어, 종이로 된 서류로 증거를 남겨놓기 때문에 어, 증인의 어, 서류, 사진을 첨부해서 같이 내시면 도움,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좌회전 했을 때 정지선과 직진했을 때 정지선 있을 때 좌회전 했을 때 정지선 거리가 훨씬 깁니다.
예. 예, 예. 예. 예.
그렇기 때문에 어, 지금 상담하신 분한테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 정지선 거리를 참조하셔가지고 어, 제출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 예, 잘 알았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
네, 상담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변호사님, 사실 저희도 블랙박스 같은 거를 보내주셨으면 좀 더 정확하게 사고 상황을 이해하는 도움이 됐을 텐데 아무래도 차에 지금 블랙박스가 안 달려 계시다고 하셔가지고 좀 입증하는데 좀 서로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기는 해요.
예. 예.
그럼 사고 상황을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제 그런 부분, 좀 미흡한 부분이 있었던 점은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결국 이제 이 상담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셨어요. 아무래도 그 거리, 저쪽에서 직진해서 정지선에서 온 거리, 우리가 좌회전 했을 때 정지선에서 좌회전한 그 거리 좀 비교해 보면 도움이 될 거고, 특히 그 목격자 진술 같은 거 최대한 확보해달라 이런 조언 주셨는데, 마지막으로 우리 상담자님께 앞으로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좀 현명할지, 뭐 과실 비율 같은 거 뭐 번복할 수는 있는지 이런 거 간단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
예, 예. 예, 지금 같은 경우는 아직 과실 비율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경찰서의 조사가 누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좀 우선적으로 조사를 할 것 같습니다. 경찰서에서는 누구가 어, 과실비율이 높고 낮고 판단하지 않습니다. 대신 가해자하고 피해자는 확인하는데요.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증인의 진술서를 종이로 글자로 된 건 좋지만은 사진으로 현장 어, 도면이나 약도나 그리고 현장 사진을 같이 제출해서 어, 그때 사고가 어떻게 냈는지 났는지에 대해 설명하면은 지금 어, 상담 주신 분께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결국 좀 목격자의 진술 좀 확보하셔서 그걸 최대한 상세하게 좀 작업을 하셔서 경찰서에 내는 게 수사 단계에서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.
예,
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맞습니다.